안녕하세요. 빚값메튜브의 빚값입니다. 2021년 12월 2일 테스트 서버가 오픈됨에 따라 메이플 스토리의 새로운 소식들이 공개되었는데요. 지난 11월부터 진행되었던 다소 심심했던 이벤트들이 끝이 나고 마약 버프를 포함한 새롭게 시작되는 이벤트들부터 지난 금손 어워즈에 공모되어 출시되는 신규 코디 패키지들, 그리고 여러가지 불편한 점들을 개선한 패치들까지 다양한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어 많은 메이플 유저분들이 관심을 가질 텐데요. 자, 그래서 오늘 빚값메튜브와 함께 이번 테스트 서버에는 어떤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짧고 굵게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2월 테스트 서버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테스트 서버 소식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 새롭게 시작되는 신규 이벤트. 둘째, 은손 패키지를 포함한 신규 코드 아이템. 셋째, 각종 오류 개선 및 시스템 개편. 먼저 새롭게 시작되는 신규 이벤트에 대해 살펴볼게요. 2021년 12월 9일부터 12월 29일까지 21일간 토백머리 용사와 특별가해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메린이 토백머리 용사가 이제는 제네시스 무기를 해방하고 칠흑 아이템까지 두른 채 나타나는데요. 자, 이벤트 기간 동안 퀘스트 진행에 따라 임무를 수행하고 각종 보상 아이템들과 이벤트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여 원하는 능력치를 상승시키는 흔히 마약 버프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매일 레벨 범위 몬스터 2000마리를 처치하고 1일 1회 기초훈련을 달성하여 각 훈련 단계마다 특별가회에서 스킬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스킬 포인트, 전투의 기억 10개와 각종 보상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으며 3, 6, 9, 12 총 4단계에서 단계 보상으로 전투의 기억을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특별가회에서 스킬당 레벨은 총 5레벨까지 구성되어 있으며 각 레벨마다 요구하는 전투의 기억은 높은 레벨일수록 더 많은 포인트를 요구해요. 5레벨까지 총 105개의 전투의 기억이 필요합니다. 또 12월 16일부터 실전 응용 퀘스트를 통해 5종류의 주간 보스 임무를 진행하고 추가적으로 전투의 기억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벤트 기간 동안 획득할 수 있는 전투의 기억은 기초훈련 14단계로 140개, 3, 6, 9, 12단계 보상으로 40개, 실전 응용 임무 5개를 통해 100개, 최대 280개의 전투의 기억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총 수량이 제한적이므로 어떤 능력치를 몇 레벨까지 달성할지 신중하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기존 마약 버프와 달리 계정 내 캐릭터들이 능력치를 공유하지 않고 지정된 캐릭터 한 개만 적용받을 수 있으며 매일 1회 지정된 캐릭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하루에 한 번 복습 임무를 통해 레벨 범위 몬스터 2000마리를 추가로 처치하고 경험치 2배 쿠폰 15분 2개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벤트 기간 동안 각 임무를 통해 마약 버프를 완성하고 다양한 이벤트 아이템들을 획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마약 버프는 이벤트가 종료되고 난 후 1월 12일까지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신규 출시되는 코디 아이템에 대해 살펴보죠. 지난 금손 어워즈에서 은손에 당선된 의상 4종 패키지와 펫 3종 패키지 아이템들이 출시됩니다. 기존 패키지 아이템들과 마찬가지로 9900 캐시로 구매할 수 있으며 마치 스페셜 라벨 느낌의 높은 퀄리티로 많은 유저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한정 판매되는 만큼 본인 스타일에 맞춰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 새롭게 변경되는 개편점에 대해 살펴보죠. 자, 내용이 많은 만큼 유의미한 내용들 위주로 굵직한 것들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길드 컨텐츠에 다시 한번 변화가 생깁니다. 매주 샤레니안 지하수로와 flag race를 통해 각 길드 간의 경쟁을 하고 순위에 따라 노블레스 포인트를 차등 지급했었는데요. 자, 이번 패치로 기존에 비해 flag race의 비중을 줄이고 샤레니안 지하수로의 비중을 크게 늘렸습니다. 자, 또한 flag race에서 상대평가제가 아닌 점수제를 도입하여 경쟁에 대한 압박을 많이 줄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최대 점수까지 만점만 획득하면 되기 때문에 flag 점수에 대한 부담감이 크게 줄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샤레니안 지하수로의 비중이 크게 늘어남에 따라 지급 기준을 조금 더 세분화하여 순위에 따른 지급량을 재조정하였습니다. 다음 일부 직업 스킬에 대해 불합리했던 부분들을 수정하였습니다. 자, 기존의 발판이 등장하기 전 아래쪽에 Restraint ring을 미리 켰어야 했던 그런 상황들이 개선될 것 같아요. 자, 그 외 스우에서 1페이지 클리어 후 남은 전기줄에 죽거나 검은 마법사에서 죽은 채로 phase가 이동될 때 버프 증발과 같은 부분들을 개선했습니다. 다음 giant pet buff에 대한 변경점이 존재하는데요. 자, 기존에 잘 사용되지 않는 능력치를 삭제하고 기존 대비 수치를 재조정하여 giant pet buff에 대한 효율을 증가시켜 주었습니다. 그 외 게임 내에 존재하는 정상적으로 이용 불가능하던 오류들을 수정했어요. 해당 내용들은 테스트 서버 릴리즈 내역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12월 9일 본 서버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12월 테스트 서버 소식에 대해 한번 살펴봤는데요. 지난 헤이스트 이벤트 이후 비어있던 마약 성능으로 다시 한번 보스 클리어에 있어 활기를 더해줄 것 같습니다. 또 최근 메이플 스토리 운영진 측의 인터뷰를 통해 이번 겨울 업데이트에 대한 방향을 유저들에게 전달했는데요. 자, 당장 다음 업데이트에서 대규모 모험가 직업군 개편과 대규모 밸런스 패치가 준비되어 있다 한 만큼 많은 메이플 유저들이 이번 겨울 이벤트를 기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편의성 개편 및 신규 콘텐츠 추가에 대해서도 언급해왔던 만큼 이번 겨울 이벤트가 얼마나 풍성하게 구성되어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어져요. 당장 3주 뒤면 이번 겨울 업데이트에 대한 정보들이 공개될 것 같은데요. 자, 그때까지 이번 이벤트를 즐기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